No, please! Why? No, please!
Damn, Sluggy. Dead. Holy.
No! 어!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갈아버려! 잠시만요. 이거 타면 쟤네 집 위에 혹시 지나가나요, 이거? 파밍하긴 했는데 좀 타보고 싶은데? 남자가 빨리 죽는 이유. 이거 좀 궁금하게. <laughs> 안 궁... 지나가요! 음... 야! <laughs> 지나가네, 쟤네 집 위로. 음, 다 갈아버려? 아, 자리가. 아이, 나무낙 해야겠다. 즐거운 추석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씨발, 풀무장. 아, 둘 다 볼트도 메고 있는데? 우리 집 raid 할 생각인 것 같은데? 아! 아, 씨발. 얘 이거 포대 들고 있는데? 아, 우리 집 raid인데, 이거 씨발.
아, 네. 시끄러! 아, 네. No! 아, no, please! Why? No, please!
Dance slash oh.
No! 제발. 야, new server 가보자고? 아니다, 여기 옆에 있다. 어, 질 뻔했네. 아, 두 명이라 좀 부담스러운데. 뺐나? Let's go!
Здорово, пацаны.
진민이 새끼. 그것도 두 명이나?
아, 병균이네 지금. 어, 이봐, 탱크 잡는다. 원닷? 먹을까? 먹을까? 음, 집에 가! 아! 아! 아, 이거 내 반응이 느렸다, 씨발. 음, 안 들어가. 어, 어, 스쳐도 죽어, 스쳐도 죽어. 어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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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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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저 새끼는 졌는데 아이템을 가져갔네? 이거 시장 경쟁 완전 박살났는데? 내가 이겼는데 왜 내가 이기 가져가질 못함? 내가 졌다고 할 수 있냐고. 난 지지 않았어. <laughs> 난 아이템 잃지 않았어. 이러면 난 진 게 아니잖아. 맞잖아. 비긴 걸로 하자. 난 지지 않았어.
You're fucking noob, man. Get outta here. Get outta here, man, now.
<laughs> 어디 말투임? 게라브시르.
Get outta here, man.
Fuck you.
Now, get outta here.
Fuck you.
Давай, сын маминой подруги, по-быстрому. Скраб сюда, ресики нахуй.
욕갈긴 것 같은데 나한테. 이 모총이 팀인가? 이건 좀 귀한데? 대가리 한바랑.
반소 다운! 바이드런? 안 죽었네? What are you doing? 총알 못 주웠어, 씨발. 내가 잘못 들은 건지. 일단 여기 발견. 반소. 오케이, 지네끼리 싸우게 만들고 나는 상자 먹방. 연맘들 하여간, 에? 이럴 땐 좋아. 심년이 내 앞에서 반소를? 일로와.
뭐임 이거? 내가 잡은 애 시체는 모르는 것 같긴 한데. 어. 헤이! 에이 몰라. 벙커 막아버려. 아. 집이 살아있네요. 뭔가 이상한데? 뭐지? 집 구조가 바뀌어 있는데? <laughs> 씨발 집 몰, 리모델링 당함. 뭐임? <laughs> 음, 김어디? 쉣! 쉣!
통수 치면 만원.
<laughs> 조카. 자, 게임을 시작하지. 살고 싶나?
빨리 문 열어. 터치 터쳐버리기 전에. 빨리 문 열어 터치기 전에.
<laughs>
<laughs>
쉣! 이게 그 뭐 학연지연 뭐 비슷한 거냐? 학교 선배님이 계시네. 인맥도 실력이야. 음, 어? 기차 차고지에 저거 상자 떨어져 있다. 저거나 가봐야겠다.
네, 열려. 어? 펌샷 쏠라고 왔다. Semi auto rifle. Shit. 그건 또 뭐임? 아, 세이브! 기분이가 좋고요. 여기 있다. 이 들리는 거 같냐? 뭔가 그 잠, 이런 중... 어, 메인 들어갔다! 지금 빨간불 들어와 있거든? 잠깐만, 나 들어갈 수 있고. 들어왔어! 됐어, 됐어, 됐어. 어딜 그렇게 급히 가시나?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세요? 나는 네가 혼자라고 생각. 어, 퍼킹 주씨! 아, 이런. 제발 좋은 거. 아하, 이거, 이거. 이거 화약 백 개짜리인데, 화약 백 개짜리 이거 팍 해버려. 아하. 아, 구두바지까지? 내가 네 아, 돈 벌러 간다? 잉? 어!
보자 보라. Fucking 엠 투, what the fuck? 아, 도망쳐! 밤에 잡는 선택이 옳았다. 야, 벌집대. 어이, 오이! 슝. 난 사람을 갈아버려. 오! What the fuck? 진화! 홀로그램 달려있는데? 갈아버려! 어고. I can see you! Hello? 어? 어, 얘는 좀 주시인데?
Can I have my A K kit back?
What? 아... 그대로 있어봐. 이 에이케이로 죽여줄게. 아니, 니가 안 바꿨는데? Hey, hey, bro!
What?
<laughs>